부산 갈매기들의 뜨거운 열기에 압도된 선수들. 하지만 그곳엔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 있는 문화도 있다는데.
이 공을 쪼갤 수도 없고, 네.
이거 이거 누굴 줘야 되나 이렇게 되면
네, 결국 제일 먼저 온, 네, 네, 당첨됐네요.
어린 강민호한테 가는 거죠.
네. <laughs>
사직구장에서 파울볼이나 홈런볼을 줍거나 받으면 근처 아이에게 주는 사람들. 그들은 왜 아이들에게 공을 주는 것일까?
사실 오 회에.
사직구장에서 파울볼을 잡으면 어김없이 나오는 구호가 있습니다. 이제는 아예 등번호 십팔 번 아주라 유니폼까지 등장했습니다. 어른들에게 파울볼은 그림의 떡입니다.
우리나라 문화가 어른이 애들한테 주는 거잖아요. 자식 사랑 그, 그건 뭐 무한정이라 하듯이 어떤 주라 하는 거. 그걸 팬들이 어른이 네가 갖지 말고 애인데 주라는 뭐 그런 뜻으로 저는 알고 있는데.
경상도 사투리, 부산 사투리의 그 특유한 그런 억양으로 아주라 이렇게 하면서 그 좀 뭐, 어, 어떻게 보면 관중들 전체가 어린애 주라고 그렇게 주문을 하는데 어른이 그 안 줘가 되겠습니까? 그 큰일 나죠. <laughs>
그런데 저 볼을 갖고 싶었던 팬은 없었을까? 손을 쭉 뻗어 공을 받은 남자. 관중들이 모두 한 목소리로 아주라를 외치는데, 공을 갖고 싶었던 남자는 대신 만 원을 꺼내 아이에게 주었다.